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일행들이 여기 공원에 놀러 나왔습니다. 이게 공원에 아주 좋은 어, 이렇게 커피숍이 있어서 한번 올라왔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는 이렇게 사진 찍는 곳입니다. 이렇게. <laughs> 우. 칙칙칙 이렇게. 여기에 또 커피숍에 할머니 집이 있습니다. 어, 요 거울이 멋있네요. 응? 이렇게 좀 해. <laughs>
괜찮아요.
응? 여기도 한번 앉아봐. 이렇게. 어, 이게 나무 멋있다. 여기 한번 더 가봐요. 오, 여기도 멋있다.
Chị lên đây ngồi.
이렇게.
Ngồi đi. Đứng rồi.
이쪽도. 자, 음, 여기 그네? 응? 나는 이렇게 샥. 저쪽으로 가. 오, 귀신이네. 할머니 집. Xin chào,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껀터에 있는 이 공원에 놀러 나왔습니다. 자,
Đi thôi, đi.
괜찮아요? Xin chào.
Chị đậu, chị đợi.
어, 베트남 사람들이 이게 사용하는 베트남 모자입니다. 이렇게 컨토, 컨토시 어, 예, 흐르는 강물이 있습니다. 메콩강 줄기입니다.
Kêu ta làm cameraman rồi bắt tao làm người đẹp gì vậy?
옛날에 베트남 사람들이 어, 사용하던 미싱, 재봉틀, 재봉틀 미싱입니다.
Tao thấy kia chồng nên mình không được.
이렇게
Quay cho tôi cái này, tôi quay cho tôi cái này. Ôi trời mẹ ơi.
또 일 층에는 이렇게 또 일 층에도 커피숍이 있습니다.
Vậy thì chụp cho mấy tấm hình này nó có trả vậy.
베트남 커피숍.
Cầm cầm cái bình trà.
어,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아주 좋습니다.
Cầm tay này, tay này vịn lại nè.
어, 커피숍에는 대나무를 깎아서 이렇게 소리가 나도록 어, 만들어 놨습니다. 한국의 그 절에 가면은 어, 절에도 어, 이런 소리가 비슷하게 납니다. 아, 새로 만든 어, 소리. 새 집도 만들어 놨습니다. 어, 커피숍 여기 할머니? 할머니 집? 음, 여기 커피숍 명칭은 위할머니 집, 위할머니 집입니다. 어, 베트남의 위할머니 집, 위할머니 집에 한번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위할머니 집이 아주 멋있습니다. 오, 할머니가 담배도 핍니다. <laughs> 담배도 피워.
Thiệt luôn hả? Vô
오늘은 여기 베트남 위할머니 집, 야 방마이 베트남 위할머니 집에 와서 커피, 어, 녹차를 한 잔씩 하겠습니다.
Vô.
Hai bạn vô. Dạ.
Con đó nó không uống rượu mà nó vô vô lắm. <laughs> 아, 맛있어요.
오우, 저, 안검.
맛있어요.
아주 베트남 차 맛이 좋습니다. 베트남에는 전국 어디를 가나 이렇게 차 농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날씨가 덥기 때문에 이 차를 많이 마셔가지고 더위를 이렇게 어, 식히고 있습니다. 집집마다 다 차를 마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농사가 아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Hai đứa mày uống da voi rồi. Da voi rồi. Hai vợ chồng uống da voi rồi.
아, 차 향기가 아주 그냥 그윽합니다. 베트남 남부 지역에는 차 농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중국보다도 베트남이 차를 많이 농사를 짓고 또 많이 마시는 것 같습니다.
Không nói chuyện với chị hay là bộ hai người nói chuyện với nhau từ đi.
그리고 이 차 주전자,
코코넛?
코코넛, 음. <clears throat> 코코넛을 이렇게 코코넛, 코코넛, 이 그 코코넛 열매를 이렇게 안을 이렇게 해가지고 주전자를 이렇게 놓도록 이렇게 <laughs> 해놨습니다. 멋있게. 베트남 차.
Để cho nên là trà Việt Nam đó chị.
음, 아주 맛있습니다. 아, 오늘 여기 베트남 어, 공원에 와서 또 전통 찻집에 와서 차를 한번 마셔봤습니다. 차 맛이 아주 그윽하고 향기롭고 좋습니다.
티비 nữa.
어, 여기에는 티비가 있어요. 옛날에 보던 티비, 베트남 사람들이. 어, 베트남 사람들도 또 티비도 많이 보고 음악도 좋아하고 보면은, 어, 음악을 많이 듣는 편입니다. 오, 베트남에서 사용하는, 어, 그릇, 이렇게 농촌에서 음식 같은 것을 나를 때 쓰는 질그릇, 어, 그릇이 있습니다.
오, 한국에 있는 그 쟁반같이 어, 식사 같은 것을 할 때 이렇게 어, 사용하는 식탁, 베트남 식탁입니다. 오, 여기 <laughs> 빵 같은 것을 구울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안에 이렇게 어, 모양이 있습니다.
Ngồi đi đâu?
어, 베트남 사람들이 옛날에 사용하던 티비, 티비와 이렇게 탁상식의 <laughs> 어, 집에 걸어놓는 이렇게 장식물,
Nổi
어, 말.
nhìn cái đồng hồ á, nhìn không được.
여기는 베트남 야방마이 외할머니 <laughs> 집입니다. 야방마이.
Nè, 맞아요.
음, 베트남. 이렇게 그 고목나무로 어, 전구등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베트남 외할머니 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베트남 이 커피숍에는 이렇게 멧돼지 <laughs> 가죽도를 조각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Tao chịu đẹp nửa tiếng đồng hồ đó thôi.
그 멧돼지가 새끼를 많이 낳습니다.
괜찮아요.
Không chụp hình cái mai mốt kêu tao xuống chụp hình làm mẫu là tao không có đi nữa đâu.
Ờ. Lại lần đó chị mới có cái đường đi xuống. Một, hai, ba, bốn, bốn cái nó câu lại á.
어, 강에는 이렇게 모래 채취선
Tao hôm bữa đi buổi tối á, cái chị kia với con bé kia tưởng là cái nó cục đất nổi không, làm tới bốn năm cái rồi.
어, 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저 멀리에는 이렇게 큰 호치민으로 가는 큰 교각이 있습니다. 어, 저기에는 유람선도 가고 있습니다. 저 멀리에는 유람선도 이렇게 운항을 하고 있습니다.
Cái đậu ghệ đi, cái kêu ảnh dẫn lên vô hiền buffet.
Lên ngồi.
베트남 공원에 있는 물소, 오, 베트남 소,
Vô đây ngồi này chị.
어, 조각을 아주 누가 잘 만들었습니다.
Mình làm trái tim, mình làm trái tim bự đi, mình làm trái tim.
Hello, 안녕하세요. 한국 오빠 안녕하세요. 이봐,
안녕하세요. Mới chụp hình đi. Lấy hội ra. Lấy hội cái chụp ơi, chụp giùm ơi, chụp lên lên con trâu gì.
호랑이가 나타났습니다. 빨리 숨으세요.
À, lên đây ngồi đi chị. Ngồi quay.
공원에 호랑이가 나타났습니다. 어, 무서워요. <laughs> 와, 무서운 호랑이가 나타났습니다. 오흥.
Cái có sướng gì vậy?
어, 점심 식사 메뉴로 해물 요리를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해물 요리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Đó là nãy mày kêu bốn dĩa gà mẹ ăn cho rồi, xong mày về mẹ đi rồi.
안녕하세요.
Như này tôi để lên kia mà
우리 같이 식사합시다. 쫑또이 안검, 춘타 안검. 요리 넣을까요? 이것부터. 우. 이거 한번 찍어요.
cái gì? Đổ nó vô đi,
음. 우. 자, 어, 베트남 해물, 해물 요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
đổ vô hết luôn hết rồi.
이것도 넣을까요? 이거?
Nè.
음. 어, 보양식 요리인 자라, 자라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라 먹이로 어, 미꾸라지를 이렇게 자라에 있는 데에다 넣어놨습니다. 예. 오, 킹크랩, 킹크랩이, 어, 대형 킹크랩입니다.